신비한 들깨의 효능과 사용법. 동의보감에서도 들깨는 몸을 덥게 하고 기를 내리며 기침과 갈증을 그치게 하고 간을 윤택하게 하여 간을 보하고 정수, 즉 골수를 메워준다고 했습니다. 들깨잎은 삼십여 종의 채소 중 암 예방 효과가 매우 높은 채소이며 들깨가루는 불용성 식이섬유를 많이 가지고 있어 발암물질을 만나면 그것과 결합하여 발암물질을 제거해버리고 항암 효과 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동맥경화 예방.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들깨는 혈관을 막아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주원인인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속에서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을 해주는 것은 물론 동맥경화에도 좋아 혈관의 노화 방지에도 탁월하답니다. 리놀렌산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으로 리노롤산과 함께 인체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으로 부족할 경우 성장 저해, 피부질환 등 질병을 유발하게 되며 항돌연변이 효과 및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여 암 발생을 억제합니다. 피부 미용. 들깨의 효능에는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E와 비타민 F가 많이 들어있어서 요즘 같이 건조한 날씨 때문에 까칠해진 피부에 보습을 유지해주는 것은 물론 피부를 맑고 윤기있게 만들어준답니다. 그리고 햇빛에 피부가 타서 껍질이 벗겨지는 등 피부가 잘 회복이 안 될 때 들깨를 볶아서 짜낸 들기름을 발라주면 금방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 들깨에는 뇌신경 기능을 촉진시켜주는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노인분들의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성장기에 있는 어린아이들의 두뇌 발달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산후회복. 들깨의 효능 중에는 산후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출산을 하였을 때 들깨를 꾸준히 섭취해주면 몸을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진 경우 들깨죽이나 들깨를 갈아 즙으로 시원하게 먹어도 좋습니다. 변비 치료. 윤장작용이라고 해서 들깨를 그냥 생으로 씹어 먹으면 장 속에 있는 숙변들이 분해가 잘 되어서 변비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